저번에 올린 영상에서는 한 오십 퍼센트에서 육십 퍼센트 정도의 건축이 보여준 것을 기억하실 겁니다. 지금은 어, 실내가 어느 정도 마무리가 된 건축물이었는데요. 그때에 이어서 다시, 어, 팔십, 한 구십 퍼센트 정도 완공이 되었다고 볼 수가 있겠군요. 전기시설과, 어, 창문에 있는 샤시까지 이렇게 다 달았습니다. 방범창도 이렇게 달았고요. 비용은 더 추가되었느냐 하니까 전혀 그렇지가 않다고 합니다. 천정은 이렇게 인테리어가 되어 있고요. 각, 어, 천정 라인의 조명이 다르게 나오도록 하였습니다. 여기는 전에 말했던 것 같이 오토바이가 들어오는 길입니다. 이 샤시가 베트남에서 보기 드문 샤시군요. 조명을 기구를 왜 달았는지는 모르겠습니다. 원래 상식적으로는 천정 중앙에 달아야 맞지 싶은데, 그러나 벽체가 타일가 전면을 돌기 때문에 반사경도 밝은 빛을, 어, 내지 싶군요. 두 번째 방 역시 첫 번째 방과 동일합니다. 세 번째 방, 세 번째 방은 욕실이 있습니다. 이렇게, 에, 방 안에 손 씻고 쓴 세면대가 있고요. 그리고 내부에는 화장실과 샤워할 수 있는 시설이 되어 있습니다.
어, 다른 집과 다르게 에, 베트남 가정을 방문하면은 여기 선까지 타일가 되어 있습니다. 그 위로는 미장 상태에서 페인트 칠만 한 상태인데 여기는 올 도색을 하였, 아니 올 타일을 다 발랐습니다. 이 집 전체가 타일입니다. 거실이 이렇게 다섯 개, 육십 센티미터 타일 같군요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개. 여기에 거실 폭이 삼 미터가 되겠군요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아홉, 열, 열하나, 열둘, 열네 개. 육, 일, 육, 사, 육, 사, 팔 미터 사십 센티미터가 나옵니다. 길이는. 여긴 또 현관 거실입니다. 정문이 저렇게 들어오는 거죠. 대문에서. 자, 그리고 주방입니다. 주방에다 올 타일을 다 발랐군요. 음, 강화 타일이겠죠. 주방 기구를 보겠습니다. 아, 아직 수도 시설은 안 되어 있군요. 샤워식으로 되어 있고, 이걸 물기 세척하는 곳. 아, 이게 하나 더 있어야 되는데. 아, 아쉬운 면이 하나 있군요. 이 길 전체 더 큰 배수구가 있으면 좋았을 것인데, 아, 여기 주방기구, 아, 예. 가스버너가 아니면은 남의 물건을 열어보지는 못하겠군요. 밑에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여기는 주방인데 주방 크기가 음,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삼 미터 육십이고요. 하나, 둘, 셋, 여섯 개, 한 사 미터 되겠군요. 여기 가로. 어, 여기는 이제 외부 화장실인데, 말이 외부지, 실내에 있는 외부 화장실입니다. 예, 좋아 보이는군요. 아마 최근에 공사를 했기 때문에. 아, 이, 현재 수도 시설은 연결이 안 되는 것 같군요. 여기가 뒤에 마당인데, 아, 아무장작을 저렇게 준비를 해놨군요. 외부에서 음식을 할 때 연기가 많이 난다든지 할 때 실내에서 음식을 하기가 힘이 들겠죠. 아, 그래서 외부 주방을 만들 모양입니다.